안녕하세요. IS-BE자유로운 영혼 시니어 라이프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기초연금을 더 많이 받는 방법입니다. 기초연금은 육십오 세 이상이라면 꼭 챙겨야 하는 중요한 혜택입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정확히 모르고 계십니다. 잘만 알면 금액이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핵심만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소득 기준을 정확히 이해하는 것입니다. 기초연금은 소득인정액 기준으로 지급됩니다. 소득인정액은 실제 소득만 보는 것이 아닙니다. 재산도 함께 평가됩니다. 집이나 자동차도 일부 금액으로 환산됩니다. 그래서 기준을 잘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득인정액이 낮아지면 받는 금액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본인의 기준액이 맞는지 꼭 확인해야 합니다. 두 번째 방법은 누락된 소득을 정리하는 것입니다. 가끔 누락된 소득 정보가 반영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 연금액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특히 오래된 금융정보가 남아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계좌도 소득으로 잡힐 수 있습니다. 정확한 소득 확인은 매우 중요합니다. 국민연금공단에 문의하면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누락된 정보를 정리하면 연금액이 조정될 수 있습니다. 때때로 금액이 올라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부부가 함께 신청 기준을 조정하는 것입니다. 부부는 단독 신청과 합산 신청이 다릅니다. 부부가 함께 받으면 단독보다 금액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조건에 따라 더 유리한 방식이 있습니다. 부부 중 한 명만 소득이 있는 경우 더욱 중요합니다. 단독과 부부 기준 중 어떤 방식이 유리한지 비교해야 합니다. 비교는 국민연금공단에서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전화로도 쉽게 상담할 수 있습니다. 상담을 받으면 예상 금액을 정확히 알려줍니다. 생각보다 간단한 과정입니다. 이 세 가지를 알면 기초연금을 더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소득 기준을 확인하는 것. 두 번째는 누락된 소득을 정리하는 것. 세 번째는 부부 기준을 비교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가 핵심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기초연금은 매년 조금씩 조정됩니다. 물가 상승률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기적으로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격이 없어도 나중에 자격이 될 수 있습니다. 포기하지 말고 다시 신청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신청은 언제든 가능합니다. 한 번 떨어졌다고 끝이 아닙니다. 상황이 달라지면 결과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신청은 어렵지 않습니다. 주민센터에서도 도와줍니다.
국민연금공단에서도 접수가 가능합니다. 전화 문의도 가능합니다. 자세한 안내도 받을 수 있습니다. 혼자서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가장 확실한 방법은 상담을 받아보는 것입니다. 상담은 무료입니다. 친절하게 안내해줍니다. 궁금한 점을 모두 물어볼 수 있습니다. 서류 준비도 어렵지 않습니다. 주민등록증만 있어도 상담이 가능합니다. 필요한 서류는 안내해줍니다. 기초연금은 많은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생활비 부담을 줄여줍니다. 고정 지출을 덜어줍니다. 경제적인 여유를 만들어줍니다. 받을 수 있다면 꼭 받아야 합니다. 기초연금은 혜택이 아니라 권리입니다. 권리를 찾는 일은 소중합니다. 자신을 위한 중요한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잠시 시간을 내면 됩니다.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요즘은 온라인으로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정부이십사에서도 일부 확인이 가능합니다. 비대면 신청도 점점 쉬워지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으로도 정보 확인이 가능합니다. 가족에게 도움을 받는 것도 좋습니다. 혼자서 어렵다면 도와달라고 해도 됩니다. 가족도 기쁜 마음으로 도와줄 것입니다. 대부분의 과정은 금방 끝납니다. 기초연금은 챙겨야 할 중요한 부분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를 꼭 기억하세요. 소득 기준 확인, 누락된 소득 정리, 부부 기준 비교. 이 세 가지가 기초연금을 높이는 핵심입니다. 한번 상담받아보면 더 확실해집니다. 전문가가 친절하게 안내해줍니다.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에게 유리한 방법을 찾아줄 것입니다. 혜택은 알아야 받을 수 있습니다. 알면 도움이 됩니다. 모르면 손해가 됩니다. 그러니 꼭 챙겨야 합니다. 오늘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권리는 당신이 지켜야 합니다. 기초연금은 당신이 받을 수 있는 중요한 혜택입니다. 잊지 말고 확인해 보세요. 지금 바로 할 수 있습니다. 작은 관심이 큰 혜택으로 돌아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